미역, 피가 맑아지고 뱃살이 빠진다. 알고 먹으면 보약. 안녕하세요, 여러분. 토마토 라이프입니다. 혹시 요즘 혈압이 자주 오르시거나 관절이 뻐근하고 속이 더부룩하신가요? 또는 아무리 식단을 조절해도 뱃살이 빠지지 않아서 고민이신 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이 식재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바로 미역입니다. 출산 후 회복 음식으로만 알고 계셨던 분들, 미역이 중년 이후 건강을 지키는데 얼마나 뛰어난 도움을 주는지 알고 계신가요? 미역은 혈관 청소부라 불릴 만큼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갑상선 건강, 다이어트, 뼈 건강, 노화 방지까지 이 작은 바다 채소 하나에 수많은 효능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미역이 고혈압과 고지혈증에 왜 도움이 되는지, 하루 한 끼 간단하게 챙겨 먹을 수 있는 미역 식단 챌린지, 그리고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 궁합까지 육십 대 이상 분들이 꼭 알아야 할 미역의 모든 정보를 쉽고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서 소화도 잘 되고 피도 맑아지는 건강한 한 끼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미역의 건강 효능. 피를 맑게 하고 내 몸의 독소를 비워주는 바다의 명약, 미역의 건강 효능. 미역은 예부터 우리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귀한 해조류입니다. 출산 후 산모에게 미역국을 끓여 먹이는 전통은 단순한 풍습이 아닙니다. 바로 미역이 몸속의 노폐물과 독소를 빼주는데 탁월한 효능을 지녔기 때문입니다. 혈관을 청소해주는 천연 약재, 미역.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알긴산은 몸속으로 들어오면 장에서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금속, 독소를 흡착해 밖으로 배출해줍니다. 특히 고지혈증이나 동맥경화를 걱정하시는 육십 대 이상 분들에게 매우 유익한 작용입니다. 미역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이 맑아지고 혈관이 깨끗해져 고혈압, 심근경색, 뇌졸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변비를 해결하고 장 건강을 돕는 자연 치료제.
나이가 들수록 장의 움직임이 둔해지고 변비가 자주 생깁니다. 미역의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을 부드럽게 자극하고 수분을 머금어 대변의 부피를 늘려 자연스러운 배변을 유도합니다. 특히 아침에 따뜻한 미역국 한 그릇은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장 건강을 개선해 일상생활이 훨씬 쾌적해집니다. 갑상선 건강에 꼭 필요한 요오드가 풍부. 미역에는 요오드라는 미네랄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수적인 성분인데 갑상선 기능이 떨어지면 피로감, 체중 증가, 우울감 같은 증상이 생깁니다. 특히 여성에게 흔한 갑상선 질환을 예방하려면 요오드가 필수입니다. 단, 요오드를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기 때문에 미역을 꾸준히, 그러나 과하지 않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뼈를 튼튼하게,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 육십 대 이후 가장 흔한 건강 문제 중 하나가 뼈 건강입니다. 골밀도가 낮아지고 뼈가 약해지면 넘어졌을 때 쉽게 골절로 이어집니다. 미역은 칼슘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칼슘의 흡수를 돕는 마그네슘도 같이 들어있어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한 식재료입니다. 특히 우유나 멸치 같은 다른 칼슘 식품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욱 좋아집니다. 체지방 감소와 다이어트에 탁월한 효과. 미역은 칼로리가 낮고 포만감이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백 그램 기준으로 봤을 때 칼로리가 매우 낮으면서도 수분과 섬유질이 풍부해 조금만 먹어도 속이 든든하고 군것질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알긴산은 지방의 흡수를 막고 체내 노폐물 제거에 탁월해 자연스럽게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피부를 맑고 건강하게 가꿔주는 해조류의 힘. 미역에는 비타민 A, C, E가 고루 들어있어 피부 노화를 막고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피부로 가는 산소와 영양 공급도 활발해져 칙칙하고 거칠어진 피부가 한층 생기 있게 바뀝니다. 자외선이 강한 여름철, 미역을 자주 섭취하면 피부 탄력과 보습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를 맑게 하고 당뇨에도 도움을 주는 미역의 식이섬유. 당뇨병이 있는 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혈당 조절입니다. 미역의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는 소화와 흡수를 늦춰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고 꾸준히 섭취할 경우 제이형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암 예방에도 주목받는 바다 채소. 미역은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몸속에서 생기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암세포의 발생을 억제합니다. 특히 대장암, 유방암, 전립선암 예방에 좋다는 연구 결과도 다수 보고되고 있습니다. 미역을 자주 섭취하면 몸속을 정화하고 면역력을 키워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는 칼륨 덩어리. 나이가 들수록 짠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염분 섭취가 많아지면 고혈압 위험이 높아집니다. 미역은 칼륨이 풍부해 몸속에 쌓인 나트륨을 자연스럽게 배출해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짠 음식을 좋아하는 분일수록 미역을 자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간 건강을 지켜주는 미네랄의 보고. 미역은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도 탁월합니다. 독소를 배출하고 지방간을 예방하는 데 좋은 푸코이단과 알긴산 성분이 들어있어 간을 보호하고 해독 기능을 도와줍니다. 술을 자주 드시는 분, 간 수치가 높은 분이라면 미역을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월요일 미역 두부국과 현미밥 한 그릇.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은 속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미역 두부국이 제격입니다. 전날 과식이나 기름진 음식으로 지친 속을 다독이고 몸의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는 미역의 힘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건미역은 찬물에 십 분 정도 불린 뒤 깨끗이 씻어 준비합니다. 멸치와 다시마로 육수를 낸 뒤 불린 미역을 넣고 끓입니다. 국물이 우러나면 두부를 큐브 모양으로 썰어 넣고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 기호에 따라 들기름 한 방울을 더하면 구수한 풍미가 살아납니다. 아침 공복에 먹는 미역국은 장을 부드럽게 자극하여 배변 활동을 돕고 밤새 축적된 노폐물의 배출을 촉진시킵니다. 현미밥과 함께 먹으면 식이섬유가 배가 되어 포만감도 오래갑니다. 화요일 미역 오이냉국과 고구마. 더운 날씨에 입맛이 없을 땐 시원하고 새콤한 미역 오이냉국이 좋습니다. 소화도 잘 되고 수분 보충에도 도움이 되는 메뉴입니다. 미역은 물에 불린 후 찬물에 여러 번 헹궈 비린내를 제거합니다. 오이는 얇게 채 썰어 소금에 살짝 절인 후 물기를 짜고 물, 식초, 설탕, 소금으로 육수를 만들어 냉장 보관합니다. 미역과 오이를 넣고 통깨를 뿌려 마무리합니다. 냉국은 식욕이 떨어질 때 이상적인 메뉴입니다. 미역은 수분 보충과 더불어 이뇨작용도 도와주어 부기를 줄이고 고구마는 복합탄수화물로 혈당을 천천히 올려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수요일 미역 초무침과 보리비빔밥.
주 중반, 피로가 몰려오는 수요일엔 새콤달콤한 미역 초무침으로 활력을 채워보세요. 입맛을 돋우고 피로 해소에도 좋은 식단입니다. 불린 미역은 끓는 물에 데쳐 식감 살리고 물기를 제거한 후 식초, 설탕, 간장, 다진 마늘, 고춧가루로 버무립니다. 보리밥 위에는 각종 나물과 함께 달걀 프라이를 올려 고추장과 참기름으로 비빕니다. 초무침은 피로 회복에 좋은 비타민씨와 미네랄이 풍부하고 보리밥은 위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섬유질이 많아 소화에 좋습니다. 나트륨 섭취를 줄이기 위해 장아찌보다 생채소와 나물을 곁들이세요. 목요일 미역 계란찜과 곤드레밥. 부드럽고 영양 가득한 미역 계란찜은 나이 드신 분들의 식사로 아주 적합한 메뉴입니다. 목요일에 부담 없는 식사로 소화도 편안하게, 영양은 풍부하게. 불린 미역을 잘게 썰고 계란에 소금 간을 한 뒤 미역과 섞어 중탕으로 천천히 익힙니다. 찜기에 넣고 약불에서 십오 분 정도 부드럽게 익히면 됩니다. 곤드레밥은 불린 곤드레 나물을 참기름에 살짝 볶아 밥과 함께 짓습니다. 계란은 양질의 단백질, 미역은 해독 작용을 하며 곤드레는 항산화 작용이 뛰어납니다. 이 세 가지 조합은 몸속 염증을 낮추고 간 기능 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 금요일 미역 들깨국과 찰보리밥. 한 주의 마무리를 향해 가는 금요일에는 구수한 미역 들깨국으로 몸을 달래줍니다. 칼슘과 미네랄이 풍부해 뼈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미역은 불려서 잘게 썰고 들깨가루를 미지근한 물에 개어 준비합니다. 육수에 미역을 넣고 끓인 후 들깨물을 부어 저어가며 오 분간 더 끓이면 됩니다. 참기름은 살짝 넣어 풍미를 더해줍니다. 들깨는 뇌 건강에 좋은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미역과 함께 먹으면 칼슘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고 찰보리밥과의 궁합도 아주 좋아 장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토요일 미역 오징어 무침과 콩나물국. 주말의 시작에는 씹는 맛이 좋은 미역 오징어 무침으로 활력을 충전하세요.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해 몸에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오징어는 데쳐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고 미역은 불려 헹군 후 물기를 제거합니다. 고춧가루, 다진 마늘, 식초, 설탕, 간장, 참기름으로 양념해 무쳐주세요. 오징어는 저지방 고단백 식품으로 근육 유지에 좋고 미역은 콜레스테롤을 낮춰줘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콩나물국은 해장 효과가 있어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일요일 미역 비빔밥과 미소된장국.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일요일에는 간단하지만 영양 가득한 미역 비빔밥이 어울립니다. 주방에 오래 서지 않아도 쉽게 만들 수 있어 실천하기에도 부담 없습니다. 불린 미역을 잘게 썰고 오이, 당근, 상추 등을 채 썰어 준비합니다. 밥 위에 재료를 얹고 고추장, 참기름, 깨소금을 뿌려 비빕니다. 미소된장국은 두부와 버섯을 넣어 간단하게 끓입니다. 미역과 채소의 조화는 소화에 부담이 없고 단백질 보충용으로 삶은 달걀 하나를 추가하면 균형 잡힌 식사가 됩니다. 일요일엔 몸을 편안히 쉬게 하면서도 가볍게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역과 피해야 할 조합. 고지방 육류나 튀김류. 미역이 해독 작용이 뛰어나다고 해도 고지방 고열량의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과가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삼겹살이나 치킨, 튀김류와 미역을 동시에 섭취하면 미역이 소화작용을 방해받고 흡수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튀김기름과 미역의 점액 성분이 장에서 충돌하면 더부룩함, 소화불량 같은 증상이 생기기도 합니다. 따라서 미역을 먹는 날은 기름진 음식은 피하고 담백한 조리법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철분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미역의 풍부한 요오드와 알긴산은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간, 시금치, 붉은 고기 등 철분이 많은 음식과 미역을 함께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이 낮아집니다. 특히 빈혈이 있는 사람이라면 철분 보충제를 먹은 직후에는 미역 섭취를 피하고 최소 한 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미역의 알긴산이 철분을 포획해 장 밖으로 배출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우유나 유제품. 미역과 우유를 같은 식사에서 함께 섭취하면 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미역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소화기관을 자극할 수 있는데 여기에 찬 성질의 우유가 더해지면 복부 팽만, 설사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은 더욱 조심해야 하며 우유는 식사 전후 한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감자. 감자 역시 찬 성질의 음식으로 분류됩니다. 미역과 감자를 동시에 많이 섭취할 경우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은 배가 차고 설사 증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날씨가 추운 계절이나 체질이 냉한 사람은 감자 미역국 같은 조합보다는 호박이나 양파처럼 따뜻한 기운의 채소를 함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은 양의 미역.
미역은 아무리 몸에 좋더라도 하루 권장량을 초과할 경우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특히 미역에 들어있는 요오드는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 과다 섭취 시 갑상선 기능 저하나 항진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반 성인 기준으로 건조 미역은 하루 오 그램 이내, 불린 미역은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가 적정량입니다. 미역국을 하루 이, 삼 그릇 이상 계속 섭취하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으므로 다양한 식재료와 번갈아가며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바다의 보물이라고 불리는 미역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작은 한 줄기 미역 안에 이렇게 많은 영양과 건강의 비밀이 숨어 있었다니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미역은 우리 몸의 해독 작용, 혈관 건강, 뼈 건강, 피부 미용, 다이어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도움을 주는 고마운 식재료입니다. 게다가 제철일 때 섭취하면 그 영양 가치는 배가 되니 가정 식탁 위에 미역을 자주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적절한 양으로 궁합 좋은 재료와 함께 먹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건강 식단 챌린지와 음식 궁합 정보를 활용하신다면 미역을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는 미역을 국으로만 드시지 마시고 무침, 볶음, 샐러드, 주먹밥 등 다양한 요리로 응용해 보세요. 건강도 챙기고 식탁 위에 풍성함도 더해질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은 저희 채널이 더욱 알찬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제철 식재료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토마토 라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